드디어 한 수 챘네. 야, 미꾸라지도 안 먹고, 어? 새우 한 방에 그냥 딱.
아, 올라왔습니까?
응. 아, 여기는 장고항 덕진좌대 낚시 하러 왔는데, 어, 고기들은 그냥 우럭, 우럭 종류만 간혹 잡히고 있습니다. 어, 미끼는 지렁이보다는, 어, 미꾸라지, 어, 생새우, 살아있는 새우, 거기에 반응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계속, 어, 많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한순간에 조심해요. 그 또 오면은 또 오면은 난리 나요.
아이고,
안 넣어봐라. 새우들, 새우 한다고 또 그러고. 아이고.
조심. 발로 밟고.
응.
우와.
사진. 장대를 잡으면 버리는데 전라도 쪽에서는 이걸 갖다가 제사 지낼 때 쓰죠. 근데 이 장대를 갖다가 이렇게 바닷바람에, 어, 해풍에 이렇게 어느 정도 꼬들꼬들 말린 다음에, 어, 기름에 넣고 후라이팬에 이렇게, 어, 구워서 먹으면 정말 정말 쫄깃쫄깃 맛있어요. 내가 먹어본 생선 중에 뭐 거의 최고라고 할 정도로 맛있더라고요. 해풍에 말리는 게 최고입니다.
자, 너는 나중에 커서 와라. 아, 아. 자, 두 마리는 먹고, 두 마리는 회 떠서 이따가 먹고, 한 마리는 말려서 지금 열심히 말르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잡은 우럭회, 어, 한 마리 장대는 말렸고, 한 마리 놔주고, 두 마리 사이즈 좋은 거는 이제 둘이서 먹고, 나머지는 주위 사람들 논아준 거 두 마리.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우럭회를 지금 그 냉장고에 였다가 차게 해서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. 여름철이라 빨리 상하니까 항상 냉장고 좀 시원하게 보관했다가 이렇게 빨리 먹고 없애는 것이 여름철에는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둘이 먹기에는 뭐 충분한 양이죠. 그리고 맛있는 함박스텍, 거기다가 시원한, 어, 맥주 한 잔이면 뭐 여름 휴가 잘 갔다 온 거죠. 자, 맥주 한 잔을 따라 보겠습니다. 자, 이 시원한 맥주, 자, 보세요. 여기다가 이제 얼음까지 넣어놨습니다. 얼음까지 넣어놓고, 어, 어, 이것만 봐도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네요. 자, 한 잔 받으세요. 촬영 그만하고. 자, 에이, 좋아요. 와, 무지개. 와, 와.